이성이 나를 좋아할 때 보이는 행동 top 오. 첫 번째, 자주 눈이 마주친다. 당신을 자주 바라보거나 눈이 마주쳤을 때 피하지 않고 미소를 짓는다면 호감의 신호일 수 있어요. 일부러 시선을 보내기도 하고 당신의 반응을 살피는 경우도 많습니다. 두 번째, 자연스럽게 몸을 틀어 당신 쪽을 향한다. 대화 중일 때 몸 전체가 당신을 향하고 있다면 무의식적으로 관심을 표현하는 거예요. 가까운 거리 유지, 팔짱을 풀고 열린 자세를 취하는 것도 긍정적인 신호입니다. 세 번째, 자잘한 이유로 연락하거나 대화를 시도한다. 이거 너 생각나서, 혹시 이거 알아? 같은 별거 아닌 이유로 자주 연락한다면 당신에게 관심이 있다는 뜻이에요. 대화가 끊기지 않게 계속 질문하거나 리액션을 풍부하게 해주는 것도 호감의 표현입니다. 네 번째, 당신의 말과 행동에 큰 관심을 보인다. 당신이 한 말이나 좋아하는 것, 평소 습관을 기억하고 언급한다면 관심을 많이 두고 있다는 증거예요. 그때 너 이거 좋아한다고 했잖아 같은 말은 그냥 나오는 게 아닙니다. 마지막, 자주 도와주거나 챙겨주려 한다. 힘들어 보일 때 도와주려 하거나 필요할 것 같은 걸 미리 챙겨주는 행동은 감정이 섞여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. 너 걱정돼서 라는 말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.